안녕하십니까, 이재필입니다. 자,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죠. 어, 지금 코스피 지수 차트를 예, 요렇게 열어놨는데, 자, 지난주 일요일에 어, 그, 저, 라이브 방송을 했죠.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뭐 중간에 예, 조금 일이 있어서 그냥 라이브 방송을 끊고, 그 다음에 그 올라간 것도 어, 좀 영상을 삭제했었는데요. 자, 그 부분이 약간 아쉽습니다. 뭐 한참 계속해, 저 한참 뭐 시장에 대해 갖고 설명을 막 드리던 차에 그런 일이 있어서 음, 조금 좀 그렇게 됐네요. 자, 이 채널을 원래 만든 취지가 그런 겁니다. 제 지인들이 좀 저 유튜브 방송 요런 걸 좀 해달라고 해서 그분들 보시라고 만든 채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음, 뭐 일단 그거 예, 참고하셔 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시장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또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워낙 장이, 예, 장인 탓에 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 뭐 여러 가지 불확실성들 뭐 이런 것들이 시장을 어, 강하게 이렇게 잡아내리는 모습이에요. 오늘 원달러 환율이 좀 떨어졌죠. 자, 보시게 되면 칠 원 칠십 전 정도 떨어져서 천삼백팔십육 원 정도 돼 있는데요. 요거는 어제부터, 어제 뭐 장중에 천사백 원 찍고 그 저 당국의 개입이 좀 있었는데 구두 개입이 있었죠. 자, 그러면서 어, 좀 떨어지기 시작해서 지금 뭐 칠 원 칠십 전 정도 떨어졌는데 이게 뭐 그렇게 썩 믿었거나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 요거는 당국의 개입에 의해서 그렇게 된 거고, 지금 환율 상승 요인들도 좀 있죠. 음, 뭐 앞에 있는 것만 보더라도 원래 배당금을 주주총회하고 난 다음에 음, 저 한 달 이내에 지급하게 돼 있죠. 삼성전자 배당금하고 뭐 요런 것들도 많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그 배당을 받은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그쵸? 예, 본국으로 송, 저 송금을 하려고 할 텐데, 그러면 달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니까 요런 것도 원달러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시장 분위기 자체가 뭐 오늘도 음, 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죠. 이렇게 큼지막하게 조금 올라 시작했다가 큼지막하게 음선을 그렸으니까. 자, 그리고 음, 저 외국인들 수급도 그렇게 썩 좋지 않았습니다. 저 코스피 시장에서 보시게 되면 천팔백억 매도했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뭐 삼백오십, 삼백십오억 정도 매도니까 그렇게 예, 규모가 크진 않아요.
선물시장에서 삼천칠백억 정도 매도했고, 자, 선물시장은 계속 누적해서 꽤 많이 매도했습니다. 보시면 이날부터 했죠. 사월 구일부터 시작해서 이천오백억, 이천팔백억, 일조 이천억, 뭐 사천억, 일조 천억, 오늘 삼, 삼천칠백억. 자, 그래서 수급 상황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고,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또 보면, 예, 콜 매도가 많습니다. 옵션은 콜 매도가 많아서 야, 올라가도 그렇게 반등이 나와도 그렇게 의미 있는 그런 반등은 아닐 것 같다라는 그런 수급이에요. 외국인들 수급은. 그래서 요럴 때는 일단은, 어, 뭐 조금 좀 몸을 사리는 게 좋죠. 너무 공격적인 그런 매매는 자제하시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런 경향이 상당히 많아요. 계좌에 현금이 있으면 안 되는지 알고 뭐 주식을 뭐라도 살려고 막 그런 경향이 좀 강한데요. 자, 쉬-, 참을 땐 참고 쉴 때는 쉬고 그 구분을 할 줄 알아야 시장에서 오래 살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자, 뭐 시장 얘기는, 어, 요 정도까지 하고요. 아, 일단 뭐 미국, 저 미국 시장도 차트 한번 보고, 예, 말씀드리고 갈까요? 저때 일요일 날 영상을, 예, 못 올려드린 부분들이 있으니까. 자, 미국 시장 이런 모습이죠. 지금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자, 딱 직관적으로, 예, 이렇게 봐도 그런 모습, 아, 요거는 저거고, 딱 직관적으로 봐도 지금 육십이 평선을 아래로 깼잖아요. 그리고 좀 있으면 이십이 평선이 요렇게 하락으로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반등이 나오더라도 뭐 이십이 평선 이게 하락 전환하게 되면 거기에 걸리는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자, 그리고, 음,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이 평선 자체가 완전히 깨지는 모습이죠. 그래서, 음, 이게 좀 내려오면서 원래는 좀 바래기는 이 이십 선하고 육십 선 사이 좀 박스권 여기서 방향성을 좀 모색하는 그런 구간이 나와줬으면 하고 바랬는데 어제, 예, 여지없이 그 바람이, 예, 무너져 버렸죠. 자, 지금 현재 아래에서 받치고 있는 건 백이십이 평선입니다. 지금은 여기 보시게 되면 백이십 선이 이천오백육십팔 포인트 정도 있으니까요. 오늘 이천오백팔십사 포인트. 그렇다면 지금 쫓아가면서 매도하는 거 이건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는 행동이니까 하지 마시고요. 일단 종목별로도 이렇게 반등 나오는 구간, 그런 구간들을 기다렸다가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 수급 상황이 어떤 건지 조금 체크를 하시고, 수급 상황이 시원하게 개선되지 않는다라면, 그쵸, 반등 나올 때 현금을 좀 늘려놔야 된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종목 말씀드리는 날이니까 종목에 대해서 한 종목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뭐 시장 분위기가 좀 안 좋으니까 너무 공격적으로는 하지 마시고요. 차분하게 매집한다는 기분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자, 오늘 말씀드릴 거는 전에도 한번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요.
에스엔에스텍이라는 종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스엔에스텍은 뭐 하는 회사냐? 반도체 관련 주식이에요. 반도체. 근데 이거 보시면 음, 지금 최근 오늘도 마찬가지였고요. 반등이 제대로 나오는 쪽은 반도체 쪽밖에 없었죠. 예, 반도체 쪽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종목별로 너무 많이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뭐 너무 많이 올라간 종목을 조금 조정받았다고 쫓아가거나 그거는 바람직한 투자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는 작년에 육만 삼천칠백 원 찍었죠, 고점. 그랬다가 상당히 좀 이렇게 길게 조정을 받고 지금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작년 시월 달에 예, 바닥은 찍었죠. 그리고 올해 이월 달에 예, 저 그거보다는 약간 높은 저점. 그리고 지금도 좀 반등이 나와서 옆으로 크게 보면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자, 뭐 하는 회사냐? 요거는 blank mask라는 걸 만드는 기업이에요. Blank mask는 photomask라는 걸 만드는 원재료가 되는 어, 그런 겁니다. 자, 근데 어, 이 blank mask도 여러 종류가 있죠. 뭐 이유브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이유브이용이 있고, 요거 U자입니다. 이유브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디유브이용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유브이 같은 경우는 최첨단 미세 공정에 사용하는 거죠. 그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디유브이 쪽을 합니다. 디유브이 쪽을 하는데 요건 심자외선, 요거는 극자외선이죠. 자, 근데 어 요런 게 좀 이 어 잠시만요. 어이구, 어, 화면이 갑자기 하얘져 갖고 예, 순간 당황했네요. 자, 화면이 제대로 돌아왔네요. 자, 디유브이용 같은 경우는 그 심자외선 영역에 있는 걸 얘기하는 건데요. 최첨단보다는 조금 떨어진, 어, 조금 떨어지는 뭐 그런 쪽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반도체 생산하는 것들 이유브이 쪽보다는 아직도 디유브이 쪽을 많이 이용하고 있죠. 이유브이는 장비도 없고요. 에이에스엠엘에서 저 이유브이용 장비를 만드는데 그거, 어, 돈 주고 살라 그래도 쉽게 못 삽니다. 걔네들이 요렇게 찍어서 야, 니들 몇 대 주고 니들 몇 대 주고 그렇게 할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 근데, 어, 지금 현재 어떤 모멘텀이 있느냐. 자, 요거, 어, 저 지금 pellicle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현재는 매출에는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현재는 blank mask가 뭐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돼요, 매출에. 자, 그러니까 이것만 한다라고 봐도 무방한데, 지금 pellicle이라는 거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pellicle은 뭐냐 하면 그 photomask라는 게 있어요. 이 photomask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보호하는 보호 덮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게 photomask가 굉장히 고가기 때문에 그걸 보호하는 보호 덮개 역할을 하는 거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유브이용 pellicle을 지금 어, 개발 중이고요. 한 저 투과율이 한 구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거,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이유브이 공장에 쓸 수 있는데요. 한 구십일 퍼센트 되는 거는 개발 완료했다는 얘기가 작년에 나왔고, 자, 뭐 지금은 좀 더 진척이 된 걸로 봐야 되겠죠. 작년에 그렇게 나왔으니까. 현재 이유브이 공장을 짓고 있어요. 요 이유브이 공장을 짓고 있는데 요게 뭐 올해 상반기 빠르면 뭐 상반기, 늦어도 칠월에서 팔월 정도면 이유브이용 이 pellicle을 만드는 공장, pellicle 공장이 완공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는 삼성전자에서 이 이유브이용 저 pellicle은 쓰지 않아요. 안 쓰고 있고, pellicle 쓰는 거는 이 디유브이 쪽, 뭐 요런 쪽인데, 요쪽은 pellicle을 받아 쓰는 데는 일본의 미쓰이화학 걸 받았습니다. 미쓰이화학 거를 받아 쓰는데, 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뚝 떨어진 적이 있죠. 여기. 이때 뭔 일이 있었냐면, 저 삼성전자 쪽에서 우리 지금 pellicle 받아 쓰는 거는 저 미쓰이화학 한 군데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뚝 떨어졌는데 이거는 원래 안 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서 뭐 바로 아래 꼬리 달고 예, 반등 나오는 모습이었죠. 그랬다가 막 이렇게 가는데, 지금 뭐 저 pellicle이 만약에 저 공장이 완공되고 그렇게 된다라면 삼성전자에서는 아마 이 에스엔에스텍하고 그 다음에 에프에스티죠. 어, 이 두 회사의 pellicle을 쓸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작년에는 에프에스티에서 만든 그 이유브이용 자동 탈부착 장비, 그것도 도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공장이 완공이 되고 나면 그런 거를 쓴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예, 어떤 걸 의미하느냐. 지금 현재 상황은 저 blank mask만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그거 외에 추가로 매출 부분들이 하나가 더 생긴다라는 거예요. 내 밥그릇 그대로 있으면서 남의 밥그릇을 뺏어 먹으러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올해 그게 예, 좀 완공이 돼서 저 예정대로 납품이 이렇게 되게 된다라면요. 작년에 반도체 주식들이 재작년보다 실적이 좋아진 종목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는 좋아졌습니다. 보면 여기 재작년에 매출 천이백삼십오억 정도였는데 작년에 천오백삼억 정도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백육십억이었는데 이백오십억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작년에. 올해도 마찬가지 좀 증가될 걸로 그렇게 예상치는 나오고 있죠.
아마 정상적으로 그 펠리클 공장이 완공되고 이게 삼성전자에 채용되게 된다라면 이게 어 맞는 숫자가 될, 맞을 겁니다. 그리고 올해는 저 하반기부터 적용되니까 반기밖에 적용이 안 되는 거죠. 내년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게 계속 뭐 그렇게 된다라는 가정하에 보면, 그쵸? 내년엔 올해보다 더 늘어난다라는 얘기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 자체가 어 고생도 좀 많이 시켰고요. 예, 지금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국면인데, 자, 최근 시장이 굉장히 많이 흔들려도 더는 안 빠지고 있어요. 더는 안 빠지고 지금 요렇게 좀 좁은 박스권 그쪽에서 거래되고 있는 모습인데, 자, 뭐 충분히 어 조금 긴 관점으로 보신다라면 하반기 정도까지 예, 노리고 보신다라면 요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슬슬 매집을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